네, 지금 갈게요.
오케이.
간다!
잡어!
잡아줘요!
오.
<laughs> 이제 꺼져.
좋았다. 아!
<laughs>
아! 잡았다. 폐악질. 놀아달람서, 놀아달람서. 또 6이었어.
아니 성님, <laughs> 아니 성님 그 뭐 일 있다 그래가지고 카톡도 바로 안 읽고 해가지고 아이 바쁜갑다 한 거지.
이렇구먼. 바로 5분 확인하고 5분 뒤에 답장이었어.
형님 방송 켰어요? 바로 했다고? <laughs> 3분 만에 유기했다고 카톡 왔어. 에라이 개 병신 게임. 형님, 지가 지옥의 업보를 겪고 있었슈.
아!
아니 근데 그 쓰레기 게임에 나를 괴롭히는 거 아니요.
아! 아!
아니 성님 붙어가지고 내가 이거 했다가 어?
아!
개같이 지금 아이고 그냥 어휴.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는 거예요?
뭐시여 이거 뭐
비겁하다 김살구?
도방 대 도방.
어디 임마
너프해 보시지.
치워버리는 거 봐 저런 씨.
덕구 좋아 살구 좋아.
형님 왔어요.
잠시만요. 아유 동상.
형님이 날 버린 게 아니었구먼.
아니 뭐 동상은 저기 뭐 틈만 나면 뭐 나가 구구요? 응? 피존투인가? 피존투구먼.
아니 뭐 오늘 뭐 일 있다 그래가지고
이리
아니, 제보를 받았어. 일 있다고 좀 바뀌라고. 그래가지고 아
누가 그래요? 아니 그 사람을 믿어 나를 믿어.
당연히 그 사람 <laughs> 그 저기 홍빈이 안 오는가?
그 사람이요? 예. 아이고 불러야지 이제 폐악질하러 가야지.
아, 근데 시간이 딱 놀면 딱 좋은 시간이구먼.
아니 도배여자 방 가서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형님 준비됐어요?
아니 셋, 둘, 하나.
성님! 성님 도망해요?
Let's go!
Let's go. 뭐 하는겨 남의 방에서.
아 나밖에 안 했잖여.
<laughs>
이거 뭐 하는 게
아 뭐야, 살구였어?
아이고 알았어.
이게.
야, 우리도 놀아달라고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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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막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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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.
아니 이것도 사기꾼 아니여 이거.
그만해.
이러니까 못 믿지.
못 느낌 뭘 믿어 했잖여.
그만해.
좀 늦었어.
무섭다.
Aging 이슈 aging 이슈. 홍빈이 또 유기하는 거야?
무서워.
형님 근데 오늘 뭐예요?
그건 동상이 종해야지.
나가 정하라고?
아니 카톡을 먼저 했잖아. 놀아달라.
그러네.
응.
어.
그러면은 지가 또 기가 막힌 게임 하나 있죠.
뭔니?
두 가지가 있어요.
<laughs>
하나는 성님이 해본 거고 하나는 안 해본 거예요.
왜 알 거 같지? 왜 그 두 가지 알 거 같지 그거?
<laughs>
아니요, 모를게. 응, 모를게.
네, 몰라봐요 한번.
응. 말해봐. 응, 응.
일단은 그 포더킹이라고.
눈 감고 들어야겠다. 응. 혹!
호고고.
호거걱 포더킹.
포더킹이라고 3명이서 딱 하는 게임.
아유, 그것도 재밌긴 하지.
저 이거 방송 안 하고 혼자 했는데.
응, 그려?
아, 혼자가 아니지.
왜 누구랑 했어? 방송 안 하고 방송도 안 할 정도로 같이 할 사람이면 엄청
입고명이에요, 입고명.
뭐 좋은 분위긴 하지. 응.
누구나 초대하여 플레이하세요.
됐다.
게임 자체를 보면은 약간 옛날에 로코로 아, 손 left right 저것도 할 수 있네. 의상 여기 데드 셀 있다.
오오오.
데드 셀. 어. 누가
내 얼굴 피 묻었어.
뒤졌니 벌써?
저기 뭐로 켜나요?
뭐야?
너 못 지나간다.
잠시만, 잠시만. 아, 에.
이야, 으악, 잘못 났다.
아! <laughs>
아!
아니, 다들 뭐 하는겨?
나 왜 안 나와?
잘못 났어, 잘못 났어.
아이고!
아이고.
<laughs> 아!
여기서 뭐 하는겨?
야, 꺼져.
놔라! 놔라! 우후!
여기 깃발로 오면 될 것 같아요. 다 같이 들어와.
오케이.
아, 저렇게 풍선 뜨면 되는 거네.
던져라 살구를. <laughs>
이건 보시오. 오오. 우리 쇼컷 뚫자. 우리 그래도 게임 좀 한다는 사람들 아니요?
오케이, 붙여 붙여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서로 서로.
자, 여기서 이거 잡아서, 아, 여기를 잡으면 좀 애매한디.
요거를 잡아.
<laughs>
성님이 떼, 성님이 떼.
내가 떼?
잠깐만, 이따가 옮겨줄게.
네.
너 괜찮은데 지금?
아, 이렇게?
네.
잡았어.
그럼 내가 오른쪽으로 뗄게.
응.
그치.
오!
그렇지.
됐어, 됐어. 아, 잠깐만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다시.
아니지, 이거 반동 이용해서 날아가면 된다.
해서
반동에 날라가?
하나.
<laughs> 그렇게.
둘. 아, 몰라.
지금. 아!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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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저기,
아오,
나.
아, 빨리 올라와 보여.
위험해, 위험해. 올라와, 올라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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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저기 그 반동.
나 놓으면 안 돼.
예, 됐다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형님, 저 못된 거 봐라, 저.
좋았다, 좋았다.
자기만 살겠다고.
아니, 뭔 소리여. 반동으로 오면 되는디.
동상들 손을 놔?
또 던져, 던져.
던져. 아니, 잠깐. 동상. 동상 수고. 아, 다리.
<laughs>
아.
아, 오, 반동, 반동, 성님. <laughs>
날라오면 내가 잡아줄게.
형님, 여기 손 잡아요.
아니, 저 동상
갈게요, 성님.
아, 이따가 잡아요.
바꿔 갈게. 응.
네, 지금 갈게요.
오케이.
간다.
잡어.
잡아줘요.
오.
<laughs> 이제 꺼져.
좋았다. 아!
<laughs>
아! 잡았다. 으아!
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좀.
그거 놓지 말어, 놓지 말어, 놓지 말어.
예, 잡았어, 잡았슈.
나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난
올라가, 올라가.
<laughs>
갈게요.
이거다, 이거.
잡아라. 저것 잡아라.
저 잡어. 저 잡어.
어우, 뭐 하는 거야?
잡는다.
잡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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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안 돼! 아니, 뭐 하는겨?
뭐 하는 거야 이게. 같이 갔어야지. 그니까 지금.
고!
아유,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, 다시.
내가 놔야 돼. 내가 놔야 돼.
통상이 넣어야 돼.
지금.
우와! 잡어!
잡았다.
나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. 잠깐 기다려봐. 내 팔 기다려.
아니, 아니요. 한 번 더 잡으면 돼요. 한 번 더 잡으면 돼요. 와, 됐다.
잡았다. 아, 살구 놓으면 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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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, 그렇지.
오케이. 아, 좋았다.
됐다. <laughs> 기뻐한다. 그래도 기뻐하네. 살구가 기뻐한다.
봐봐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누르면 이 빵.
아!
어?
아! 으아! 꺼져.
아!
해봐.
이게 뭐여?
뭐죠?
뭐야?
뭐여?
버그인가?
자, 보더킹. <laughs>
오더킹!
보더킹!
넘겨드릴게요.
에라 씨발. 우와.
니만 하겠대 게임을.
GG.
씨불.
아! 뭐야 이게?
<laughs>
개새끼들 teabagging 하는 거 봐.
이게 뭐야?
씨불.
아, 재밌었다.
리얼 재밌었다. 막판 존나 길었다.
에이.
그러니까
재밌었어, 나.
안 만들어?
리얼 재밌었다.
어?
왜 안 와?
없는데? 성님.
아이, 뭔 니야.
그치. 빨리.
짜잔! 절대란 건 없군요.
뭐 미쳤어?
뭘 미쳐.
아니, 씨.
<laughs>
이번엔 학자.
자,
성님은 랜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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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하나, 짠.
이래서 게임 오래 하는 사람들은 안 돼. 3명 모이니까 끝나질 않잖아.
아, 이거 안 돼, 진짜. 우리는 모이면 안 돼. 오늘 느꼈어.
재밌었다.
재밌었어.
이 미친 사람 포도킹 들어가 있는 거 봐.
아, 기다리고 있다니까?
나가라고.
성님이 나가면 되잖여.
나가. 좀 나가, 제발.
우리가 이겼다.
흥미!
승리다. 빅토리.
이게 뭐라고 기분이 나쁘지?
<laughs> 들어가세요 성님.
안녕!
안녕.
방종.